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중요한 전략적 흐름, 미국과 중국 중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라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현재 미국은 동맹국들에게 대중무역을 줄이라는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는 관세 협상을 지렛대 삼아 파트너 국가들이 중국과의 경제적 연계를 제한하도록 유도하고 있죠. 반면 중국은 안정의 상징 이미지를 앞세워 미국 대신 자신들과 협력하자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미국의 전략이 불분명하다는 점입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많은 국가들이 미국 정부가 장기적이고 일관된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의문을 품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일본, 한국, 유럽, 호주 같은 미국의 전통적 동맹국들도 이제는 베이징 못지않게 워싱턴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기술, 광물, 안보와 관련된 민간 분야에서는 강력한 협력을 요구하면서도 소비재나 일반 무역까지 포괄적으로 제한하려 할 경우 국가들은 협조를 망설일 수밖에 없죠. 즉, 미국의 외교는 여전히 강력하지만 그 설득력은 예전만 못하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세계는 더 이상 단순한 편 가르기로 움직이지 않으며 각국은 자신들의 실리를 따져